가장 중요한 그 티 선택 혹시 하셨을까요?
사실 타이밍을 못 잡아서 제가 아직 그 여기 주문이 있긴 한데요.
기회가 된다면 바로 드리시.
그쵸? 타이밍만 맞으면 드려야겠죠.
긴장되네요.
네, 고민님.
준비해야 돼요, 이제.
제발.
네, 받았습니다. 약간 저희가 약간 저만 못 받은 줄 알고. <laughs>
어,
아,
음.
오, 공인님은 그럼 공공님한테 드린 게 맞네요.
네.
네, 오, 맞네요.
이야.
역시.
오, 이제 좀 사셨어.
결국 알파메일한테 간다고.
어, 역시.
그러네요. 아.
도대체 언제 주신 거야? 어, 여기서
어, 마이크 찰 때.
그래.
오히려
지금이 유일한 기회야.
기회요. 빨리 주세요.
응?
그래.
응 한데, 오, 왜 되게 좋다.
맴돌아, 맴돌아.
응, 이랬어.
근데 지금 이렇게 맴도는 것도 되게 귀여운 포인트 아닌가요?
너무 네. 설레죠.
그죠?
어? 아,
이거, 이거, 이거 넣으셔야 돼요.
어, 감사합니다. 지금 뒤로 꽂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하.
아, 너무 좋다.
아,
아, 잘 됐다.
그러니까 나한테 티 주려는 거 알지만 응? 그냥 이렇게 모른 척하면 한번 해주는.
어어어.
<laughs>
아까 위에서 다 그 드셔 주셨어요 했을 때 다들 그냥 주셨다 해서 아, 다 주셨구나 이 생각 하고 있었어가지고 아, 그냥 그렇구나 이랬는데 딱 이게 또 막상 받으니까 기분이 또, 또 좋으면서도 한편으로는 못 받으니까 또 아쉬운 것도 솔직히 있기도 했었는데 처음에도 뭐 커피도 같이 마셨고 뭐 스크린도 같이 쳤고 오늘 못한 대화도 더 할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술자리는 이렇게 티 주면서 이제 마무리 됐고, 이제 못다한 태기산 씨씨에서 이제 라운드 하는데, 이제 팀은 랜덤으로 여섯 분이니까 배정이 돼서 이제 플레이를 할 거예요.
음.
지금 날씨가 어떤가요?
어, 오늘은 날씨가
이제는 비가 좀 멈췄나요? 아, 이렇게 오니까 멋있네요. 여섯 분.
그러게요. 이것도 되게 운치 있어요, 정말.
그러니까요. 아, 정말 너무 좋네요.
비가 와서 못한 거를 오늘 또 한다고 하면 더 설레고 뭔가 더 기, 조, 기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지금 오늘은 조금 더 친해졌잖아, 이제.
아, 그러네.
이제 좀 친해진 상태에서 또 라운드.
음,
재밌죠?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떨리네요.
아니, 이렇게, 근데 지금 계속 함께해요? 근데 랜덤으로 그냥 뽑았다고 하거든요, 저를.
네.
오,
그런데 또 지금 공이님하고 함께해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공공님하고.
그냥 이거는,
아, 이거는 뭐예요?
음.
이건 뭐 데스티니죠.
이거는 그냥 거의 두 분이 커플 골프 오- 오신 거 아닌가요?
아, 깜, 아. 그러니까요. 근데 휘닉스 씨씨 가시겠네요.
지금 두 분이 이 방송 투자자 아닌가요?
어, 아, 그런 건가?
아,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스크린도 같이 하고 계속 같이네요.
진짜.
저 안개 너무 예쁘다.
안개, 그치, 이쁘지.
예.
혹시 T세요?
저요?
네.
지금 지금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네?
F든 T든.
저기 안개 멋, 멋있지 않으세요?
네.
그쵸?
아, 그 사진 찍었어요.
그쵸?
F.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 찍고.
그쵸. 어, 너무 예뻐.
어제 숙소 들어가서 하나 찍고.
맞아.
자, 천천히.
샤!
휴. <laughs> 휴. 먼저 치기 잘한 것 같아요. <laughs> 워낙 잘 치셔서. 샤! 와, 거의 다 간 것 같은데요?
에? 아니.
<laughs> 나이스. 샷. 천천히. 샷! 오! 샷! 오! <laughs> 엄청 잘 치셨네.
다행이다.
와.
아, 소름 같다.
Nice. Good shot, good shot.
노란 공이 진짜 잘 보이는구나.
잘 보이죠?
첫 티샷의 소감은?
<laughs> 아, 인터뷰 하시나요?
어떻게?
아, 긴장이 많이 됐지만.
날씨도 안 좋고 바람도 많이 불고, 맞바람에 아주 성공적.
네, 바람도 불고 추웠지만 잘 갔습니다.
네, 아주 성공적. 어떻게? 아, 빨리 가시죠.
<laughs>
아, 두 분이 이미
아, 또 이건 자연스러워졌어요. 또 하이파이브가.
아,
근데요, 이거 한 번만 들어주시면 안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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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그러면 네.
티 준 여성분이 남성분이랑 이렇게 됐네요.
네.
또 새로운 삼각구도잖아요.
여성분이 이제 좀 어필을 하셔야 되는 매력 어필을.
음.
아오.
어, 오늘 부지를 똑바로 갔는데요?
Nice shot.
Good shot!
아, 잔디, 잔디 보면은
Nice. Good finish.
음.
골프 선수는 빨리 잔디를 밟고 싶거든요.
아, 지금 밟고 싶으세요?
그럼요. 지금 당장 가고 싶습니다.
오. 역시.
어, Nice.
오, nice.
Good shot. 아, 벙커다.
아, 벙커 같다. 아, 잘 쳤는데.
볼 수 있죠?
아, 여기 있다. 와, 이거 어려운 샷인데? 저 공 칠게요.
네. 나 빼, 나 빼. Nice On.
어, 많이 갔네.
아, 너무 세다.
와, 엄청난 오르막.
오르막이 나아, 오히려.
잘 안 굴러요?
네.
아니요, 잘 구르는데?
아, 그런 거 같는데 거기까지 갔어요?
어, 나 여기까지 왔어요.
너무 세.
잘 고르잖아요.
잘 구른다고 그랬잖아 아까.
편집해주세요. 나이스 터치.
아우, 감사합니다.
오케이. 너무 춥다.
아, 세다. 아닌가? 아, 진짜. <laughs> 왜 이렇게 잘 굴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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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요. 어.
감사합니다. 어, 잘 굴러. 비 오는데 왜 이렇게 잘 굴러요?
<laughs> 골프란 저런 것입니다. 네.
그렇죠. 저렇게 나올 수밖에 없죠.
골프란 저런 거죠. 예, 뭐.
아니, 이거 잘 고르는 거 맞아요?
잘 구른 거 아니야?
그치?
네.
어, 이제 안 추운데?
그러니까 아마 치면 어.
콧물은 나도.
이게 내일 내일 힘들겠지 내일.
이게 치다가 뭐가 안 맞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더워져요. 춥다가도.
음, 그럼 진짜.
홀이요? 와. 한참을 어. 가네요.
와.
아이언샷, 아이언샷이 한참을 가네요.
네. 아유, 우측. 아유, 우측. 아이고.
아이고.
안 돼. 좌측.
됐다. 아. 됐다. 아. 올려. 아우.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약하다. 아, 너무 약하다.
약하긴 한데 바로 우측 살짝?
오케이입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잘했어요.
퍼팅을 굉장히 소심하게 하네.
음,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내리막 때문에.
아, 추워. 추워. 빨리 바로 해, 바로.
넌 아쉽지?
어. 아니, 난 너무 추워.
그러면 앉아 계세요.
네네네.
바로 해드릴 테니까. 그러면 앉아 계세요.
어, 앉아 계세요.
어.
앉아 계세요.
아, 치지 마시고.
비 오면 비 와서 싫다.
아.
추우면 추워서 싫다.
싫다.
아, 이게 잘 하시다가 갑자기 아. 조금 이제 점수를 깎으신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카트에 앉아 계신 건가요?
네. 아,
네.
이제, 이제부터? 아, 좀 아까 공사님이 배려가 아니라 조금 약간 화가 나신 것 같은데요. 계속 춥다고 하니까. 아, 그냥 앉아 계세요. 이런 말투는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렇- 그렇죠, 그렇죠.
아. <laughs> 너무 추워.
이거 안 괜찮은 것 같은데? 퍼터 친다고?
어? 어, 그만 가! 어, 내리막 이렇게 심해? 어! 어머! 이거 몇 on이지? 두 번.
저 양파 하겠습니다.
어, 양파 하신답니다.
네 번에 올렸네?
Nice touch. Good shot.
어머! 어! 어!
우와!
어! 아, 뭐야! 안 들어갔어!
우와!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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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
와!
우와,
가신 거 아니에요?
우와!
어, 뭐야, 들어가셨나요?
오, 너무 기분
예술이다 진짜.
와, 아깝다.
좋으시겠다.
완전 근접.
아 진짜 아깝다. 와, nice par.
와.
Nice par.
<gasps>
야, 저러면 기분이 너무 좋거든요.
와.
음.
너무 잘 쳤다.
와! Nice! Nice! 파? 파?
파, 파, 파.
나이스.
파 근데 뭐 벌써 너무 너무 좋았어.